안녕하십니까. 학년이 올라갈수록 아이들 학습에 대한 고민이 굉장히 많으시죠. 그 중에서도 당연히 수학을 선행학습을 어떻게 시켜야 될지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이것을 학년별로 나누어서 어느 시기에 어떻게 공부하는 게 가장 좋은지 한번 간결하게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학 선행학습은 잘못하면 우리가 굉장히 나쁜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그리고 수학 선행학습을 했는데 남는 게 없을 수도 있어요. 자, 우리 아이 선행학습 해야 될까요? 하지 말아야 될까요? 자, 뭐 수학의 필즈상이라고 해서 수학을 잘 못했었는데 이렇게 세계적인 수학자가 된 사람 이야기도 있고요. 최근에 뭐 TV에 나오는 예전에 아주 붕어빵인가요? 거기에 나왔던 아이가 서울대를 다니는 그 학부모님 이야기가 있었죠. 그분 같은 경우에는 수학을 뭐 선행을 시킨다거나 강제적으로 뭘 시켰다거나 하지 않았다고 해요. 그러면 수학을 선행을 시키지 말아야 할까요? 아니요. 저는 꼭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왜 꼭 해야 할까요? 그럼 어떤 아이들이 해야 될까요? 우수한 아이도 해야 되고요. 선행이 더 필요한 아이 같은 경우에는 대체로 어떻게 보면 수학을 좀 잘 못하는, 개념을 빨리빨리 받아들이지 못하는 아이일수록 수학 선행이 더 필요하기도 합니다. 자, 그 이유를 좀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행을 시키는 건 언제, 어떻게 수학 선행을 시키는 게 좋을까요? 몇 학년 때는 뭐를 하고 몇 학년 때는 책을 어떻게 하고 이런 이야기들이 있는데 그것을 저는 이렇게 해서 분류를 합니다. 기본 선행과 특수한 선행. 수학 선행 잘못하면 무슨 일이 일어나죠? 지옥과 같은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수학 선행을 시킬 때는 제일 중요한 게 뭔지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죠. 수학 능력에 맞는가? 지금 선행을 시키고 있는데 얘가 능력에 맞는가를 꼭 따져보셔야 됩니다. 아이는 능력이 안 되는데 학원에 가서 또는 개인적인 공부에 진도에 쫓겨서 마구 이렇게 어떤 수학적인 내용을 아이한테 집어 넣어주게 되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우리가 뭐 올해 같은 경우에 갑자기 비가 1년 내내 조금씩 조금씩 꾸준히 오면 큰 문제가 안 되는데 하루에 몰아서 내리치는 것처럼 그렇게 비가 내려오면은 어떻게 되죠? 당연히 범람하겠죠. 폭발하고요. 자, 그와 마찬가지로 수학도 똑같습니다. 능력이 안 되는데 과연 그렇게 양적으로 많은 걸 넣어준다고 해서 그게 도움이 되느냐. 이거에 대해서 충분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그 다음에 수학 선행 수업을 할 때 아이 심리를 잘 관찰해 보셔야 돼요.
보통 아이들이 이제 공부를 하기 싫은 학생들 같은 경우에 무슨 말을 하냐면, 아, 이거 내가 지금 배우는 학년도 아닌데 이거 내가 왜 해요, 내가. 뭐 하기 싫어가지고 머리를 쓰는 거죠. 자, 그래서 아이가 정말 하기 싫어하는지 아니면 이런 경우도 있어요. 수학 선행을 하러 가서 공부를 하는데 선행 수업도 잘 이해가 안 되고, 그런데 현행 수업을 하는 데에서는 또 현행 수업도 많이 잘 되지는 않고 성적도 낮고, 이런 경우에 과연 수학 선행을 시키는 게 옳을까요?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충분히 하셔야 돼요. 그러면 수학 선행은 지금 중2인데 어느 과목을 시키는 게 좋으냐, 몇 학년까지 시키는 게 좋으냐, 이런 것도 궁금해 하시겠죠. 제가 생각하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학 선행 잘못하면 지옥과 천국을 가르는 행동이 될 수 있습니다. 집안에서 심각한 문제가 일어날 수도 있겠죠. 자, 그래서 수학 선행을 우리가 천국의 문을 열고 들어가려면은 잘 알고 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기본 수학 선행과 그 다음에 특수한 수학 선행 두 가지로 분류를 할 수 있는데요. 보통 일반적으로 수학 선행은 누구나 합니다. 그게 뭐냐? 보통 다음 학기가 시작되기 전에 방학기에 한 학기를 배우게 되죠. 그러면 보통 한 학기를 배우지는 못해요. 좀 학생들이 우수한 반에 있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한 학기를, 그러니까 1학기 전체를 배우기도 하는데 보통은 중간고사 범위를 조금 더 넘어가죠. 즉 2분의 1학기 정도를 배우게 됩니다. 이런 선행이 있고요. 이거는 이제 기본적인 선행, 누구나 대체로 많이 하고 있는 선행이죠. 특수한 선행은 뭐냐? 초6, 중1, 중3, 그리고 고1 겨울방학. 요 시기에는 집중적으로 특수한 선행을 해야 됩니다. 자, 이 특수한 선행이라는 건 뭐냐면 보통은 이 시기에는 1년, 2년 정도를 앞서는 선행 공부를 해야 돼요. 왜 그러면 이 시기에 해야 되느냐? 이 시기가 왜 적정하냐? 그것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아이들이 그 선행을 배울 때 그런 얘기하죠. 엄마 배워봐야 쓸모가 없어. 방학에 배운 거 3월달 되면 다 잊어버려. 아씨, 알지도 못하는데 그냥 3월달에 내가 열심히 해서 3월달에 내가 성적 잘 나오게 할게. 그리고 방학에 쉬려고도 하죠. 하지만 이런 거에 지면 안 됩니다. 아이의 숨통도 트이고 선행학습의 목적도 이루고 이 두 가지를 다 이룰 수 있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자, 선행학습의 적정한 시기에 대해서 말을 해볼게요. 초6 같은 경우에는 중등 선행을 중1에서 중2 1학기 정도까지는 무조건 하는 게 좋습니다. 초6에는 그런데 이게 요거는 이제 좀 열심히 잘하는 학생들 위주의 상황이에요. 그런데 초6인데 아이가 수학을 잘 못해요. 그래도 선행을 해야 돼요. 왜 해야 되느냐면 중학교 때 1학년 때 정수 개념과 문자 개념들이 이게 초등학교 때 6년 동안 배운 거와 완전 다른 개념이기 때문에 못하는 학생이면 중2 올라가서 정수 개념과 문자 개념과 방정식 개념이 이거 잡는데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려요. 그러다 보면은 이해가 안 되고 진도는 학교에서 쭉쭉쭉 나가게 되고 그러면 얘는 중학교 올라가서 또 뒤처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초등학교 6학년 때 어떻게 선행을 하는 게 좋냐? 중학교 1학년의 전 과정을 공부하는 게 좋은 게 아니고요. 정수나 방정식이나 문자나 단순한 개념을 잘 정립시키는 거, 그런 선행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초6 시기에는 이건 특수한 선행이죠. 한 1년, 2년, 2학년 1학기 정도까지가 왜 그러면 왜 중1에서 2학년 1학기까지냐? 2학년 1학기와 1학년 1학기 연결 내용이 완전히 100% 연결돼요. 그렇기 때문에 2학년 1학기까지 공부하는 것은 아주 무난합니다. 중1 1학기를 배우고 그 다음에 2학기를 해서 방정식과 이런 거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이 정리되면 2학년 1학기는 아주 수월하게 지나가게 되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중1이 돼요. 중1이 올라가면 당연히 현행 심화를 해야 돼요. 그럼 여기서 반복이라고 했는데 반복은 뭐냐면은 중학교 2학년 1학기 거, 1학년 2학기 거, 그리고 2학기 거, 요거를 반복을 해주는 게 중요해요. 난이도는 개념학습이나 유형학습 정도의 난이도로 반복으로 하면 됩니다. 그리고 반드시 현행 심화를 하는 게 좋겠죠. 그 다음에 중2 올라오면 중1 때 이미 중2 거를 했으니까 여기서는 현행 심화를 집중적으로 공부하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 중3에 올라가서는 여기는 이제 특수한 선행이 필요한 시기예요. 중3에서는 여기 중2 겨울방학쯤이나 중2 여름방학쯤에 중3의 현행을 중3 내용을 선행을 해둬요. 선행을 가볍게 해두면은 중3에서 현행을 하면서 심화를 하면서 쭉 꾸준히 고1 전과정을 이 시기에 선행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얘는 하는 게 굉장히 많죠. 어떻게 보면. 그런데 많지 않아요. 왜냐면 중1, 중2를 거쳐서 머리가 이제 커졌잖아요. 그럼 수학 능력도 커졌어요.
만약에 중1 때 중3이나 고1 걸 시키면 수학적인 능력이 아직 안 커졌고 다져지지 않았는데, 중1 정수 개념, 방정식 개념 이런 게 다져지지 않았는데 중3이나 고1 거를 2년 이상을 선행을 하게 되면 애가 받아들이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서 중3 때 집중적으로 어느 정도 이게 선행이, 고1 선행이 이루어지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고1 때 올라가서는 사실은 이 학기 중에는 이게 선행을 하기가 어려워요. 왜냐하면 학교를 실제적으로 다니다 보면은 시험 대비도 계속 이루어지고요. 학교 중간 기말, 중간 기말 시험 대비도 이루어지고, 또 뭐가 이루어지냐면 학교에서 생활이 바쁘죠. 수행평가다 뭐다 해가지고 굉장히 많은 시간이 있어서 이게 선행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고1 겨울방학 때 집중적으로 선행을 합니다. 그러니까 수원, 수투, 그래서 많이 집중적으로 선행을 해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만약에 여기서 이제 그런 경우가 발생을 해요. 뭐가 있냐면은 선행학습을 시켰는데 고등학교 1학년 때 됐는데 뭐 특별하게 선행을 안 해보다 낫지가 않다 이런 얘기야, 성적이. 그럼 왜 안 나아질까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건 뭐냐면은 현행에서 심화를 해야 돼요. 심화를. 이거를 안 하면 이 현행에 대한 다지기 공부가 안 되면은 고1 올라가서 이게 진도 선행을 보통 유형편이나 기본 학습 개념 문제를 아무리 많이 1년을 앞섰어도 고등학교 올라가서 아무 효과가 없어요. 왜? 응용 능력이 없으니까. 기본 내용을 배우는 거는 중3 때 배우나 고1 때 배우나 배우는 상황은 똑같아요. 앞서서 배웠다고 해서 도움이 될 게 한 개도 없어요. 그래서 요와 같은 시기로 이게 선행학습을 하면 아마 효과적인 어떤 내용이 이루어질 수 있을 겁니다. 선행학습은 필요합니다. 하지만 꼭 주의해야 되는 게 있죠. 뭡니까? 진도, 그 다음에 질적인 부분, 양적인 부분, 이 부분이 아이하고 맞아야 돼요. 이게 안 맞으면은 성적이 이게 선행을 했어도 아무 효과가 없어요. 그러면 고등학교 올라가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심화를 왜 안 하면, 그러니까 재학년에 중2에서 좀 어려운 문제까지 열심히 공부를 안 하면 무슨 문제가 일어나냐. 고등수학에서 아무 효과가 없어요. 선행을 한 거. 그러니까 고등수학도 뭐 중3 때 선행을 했어요. 그런데 선행을 했는데 기본적인 난이도에서 선행을 했어요. 그러면은 성적에는 크게 선행을 안 한 학생하고 차이가 없어요. 이거는 실제로 아이들을 많이 가르쳐본 경험에서 항상 나오는 얘기예요. 그럼 왜 그러냐? 고등수학이 어려워서 그래요. 어려워. 방정식, 부등식, 함수, 도형 이런 게 복합적으로 결합된 문제들로 그런 수리 능력을 요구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은 이게 가볍게 공부한 것은 이게 필요가 없어요. 자, 그럼 선행학습을 아무리 해도 현행만 한 해보다 못한 경우는 왜 그러냐? 그럼 그런 이유가 100문제를 푼 아이보다 20문제 푼 아이가 더 성적도 좋고 한 경우가 있어요. 이게. 그 이유는 뭐냐면은 100문제를 풀었는데 100문제를 암기로 하는 방법으로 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문제를 암기한다는 게 뭐냐? 방법을 봅시다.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이런 연립방정식이 있다고 해요. 이건 고1 거예요. 이런 연립방정식이 있을 때 고1 거로 풀어보면은 이거를 좌변을 좌변끼리 다 더해서 이와 같이 구한 다음에 얘를 2로 나누겠죠. 2로 나누어서 12라고 이렇게 놓은 다음에 그 다음 식을 얘 밑에다 갖다 놓아서 이렇게 위아래를 빼요. 빼서 이렇게 값을 구해요. 그럼 이 문제를 푸는 지금 뭐를 한 겁니까? 방법을 설명을 했어요. 그죠? 그 다음에 이 구한 거를 여기다 넣어가지고 또 그 다음 걸 계산하겠죠. 이거는 뭐냐면 수학이 아니라 문제풀이 방법을 외우는 거예요. 방법을. 이렇게 풀어서는 공부해서는 수학이 되지 않는다는 얘기죠. 그러면은 이건 중2 이 문제를 중2 거로 해볼게요. 중2 거로. 방정식이라는 것은 문자의 값을 구하는 건데 문자를 줄여서 없애서 필요한 문자만 남기려고 노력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요식과 요식의 y가 똑같이 있어요. 그래서 얘와 얘를 세로로 빼면 이게 지워지니까 x 빼기 z는 16이 돼서 이 식과 요 식 두 개를 나란히 놓고 중2 때 배운 가감법으로 풀면 x가 나오겠죠. 5라고. 5 나온 걸 가지고 대입하면은 여기다가 z도 나오겠죠. Z 나온 거를 다시 대입하면은 여기서 뭐가 나와요? y도 나오겠죠. 방정식은 문자의 값을 구하는 건데 이건 중2 때 배운 가감법이라는 개념으로 설명을 한 거예요. 그럼 이 가감법 개념도 필요 없어요. 방정식은 내가 문자의 값을 알려고 하는 건데 요렇게 가도 되겠죠. 이걸 y는 9 빼기 x, 그럼 얘를 여기다 넣어요. 여기다 넣었어요.
넣었어요. 그죠? 여기다 넣으면 9 빼기 x는 9 빼기 x 더하기 z는 7인데 z는 좌변으로 이항하니까 7-9 플러스 x죠. 이게 z예요. 그럼 요걸 여기다 갖다 넣어요. 그러면 x만 있는 식이 되겠죠. 7-9 플러스 x 플러스 x는 8 이렇게. 그러면 방정식은 기본적으로 한 문자로 된 식을 만들면 그 문자의 값이 구해지는 거죠. 이런 아주 기본적인 개념적인 것을 잘 이해하면서 풀어야 돼요. 고등학교 수학을 배우면 고1 책에 다 이렇게 써져 있어요. 이 방법을 외우는 게 수학 공부가 아니라는 거죠. 그죠? 자, 그러면 하나 더 볼까요? 이건 고2 거예요. 어머님들도 부모님들도 이거 봤을 건데, 예, 우리가 뭐 수열이죠. 수열. 수열인데, 자, 이 풀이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다 1부터 대입해가지고 쭉 넣은 다음에 이렇게 해서 변변, 좌변은 좌변끼리 더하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될 거고, 우변은 우변끼리 더하면 이렇게 나열되겠죠. 그죠? 그래서 여기서 이항하면 A2들이 지워지고 A3도 지워지고 이렇게 지워져서 여기 19까지, 여기 19까지 지워져서 A20은 A1하고 요 뒤에 있는 거 이렇게 써놓은 거예요. 이렇게. 이것도 가감법과 관련된 거죠. 자, 그런데 얘를 이렇게 생각해 봅시다. 이게 단원이 수열이에요. 수열. 수열은 숫자의 나열에서 숫자들의 특징을 찾아내어 어떤 부분에 그 다음 임의의 숫자, 여기는 A20번째의 값을 추측해 본다. 이게 수열의 의미예요. 그러면 여기 보면은 1을 넣어서 얘를 썼어요. 또 2를 넣어서 얘를 썼어요. 근데 2는 얘에 나와 있는 얘 대신에 넣을 수 있겠죠. 이렇게. 그래서 나열을 했어요. 이렇게. 그랬더니 세 번째가 이런 모양이 되더라 이거야. 그럼 네 번째 여기다 3을 집어넣어서 A4는 어쩌고 이렇게 썼어요. 근데 세 번째 값이 얘여서 이걸 여기다 넣어봤더니 이런 모양이 됐어요. 그럼 네 번째가 이런 모양인데 그러면 20번째는 어떤 모양일까요? A1이 있을 거고 1, 2, 3, 4일 때 3까지 갔으니까 20일 때는 요게 19까지 있겠다.
이게 수열이라는 단원을 만든 기본 의도는 이거예요. 근데 이거를 외우는 방법으로 수학을 하고 있으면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돼요? 모르죠. 다 잊어버리는데. 이런 개념적인 걸 이해를 해두면 6개월이 지나도 이 문제를 풀 때는 이런 방법으로 6개월 후에는 문제에 접근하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수학을 공부하는 아이가 기본적으로 공부하는 올바른 자세가, 그러니까 수학을 받아들이는 자세가 되어 있어야 돼요. 문제 많이 푼다고, 선행학습 많이 한다고, 그리고 수학을 잘하지는 않아요. 수학 공부하는 바른 원리로 공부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